개강을 맞이한 지 한 달여가 지난 지금 어느새 중간고사 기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교내외로 많은 우리 대학 학생들이 중간고사 준비로 여념이 없는데요. 중간고사에 대한 소식을 이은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중앙도서관 본관과 별관, 얼마 전 임시 개관한 정보마루, 각 단과대 student lounge까지 중간고사 기간을 맞아 교내에서 공부하는 전남대학교 학생들의 모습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남대학교의 중간고사 일정은 사월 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로 이 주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. 현재 광주광역시 전역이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인 만큼 몇몇 강의는 대학의 승인 후 대면 시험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. 우리 학교도 중간고사 기간을 맞아 교내 각 시설 곳곳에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방역수칙 준수 안내문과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는 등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전남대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노력과 함께 중간고사 준비도 열심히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씨유디 뉴스 이은석입니다.